정의라고 하면은 이제 공간상에 존재하는 자연물과 인공물의 공간적 인지, 의사결정에 필요한 정보라고 하는데.
Elevation이라고 고도에 따른 색상 분포를 나타낸 거야. 그래서 이렇게 지표면, 땅 같은 경우에는 고도가 낮아서 파란색으로 뜨고 건물의 높이는 자, 네 번째 거. 네 번째 걸 누른 다음에 또 꼭지점 찍어. 그 다음에 끌고 끌고 와서 이렇게 건물의 높이도 잴 수 있어.
사진 찍어보고 친구들 직접 쓰리디 모델링 해볼 수 있다는 게 좀 신기했어요.